출입문 닫습니다.
근데 그 경보가 아니라는데
차라리 이 경보음 말고 코레일 거 써주지.
신림역.
맞지? 오 호선하고 칠 호선 우진차도 경보음이 이거더라고.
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.
경, 경춘선. 경춘선 차도 경보음이 이거지. 아니야? 와, 진짜 난 코레일이 너무 좋아.
이게
난 너무, 너무 웃겨. 구 호선 급행 있잖아.
응.
원래 환승역마다 서는 게 목적이잖아. 샛강역 환승역 가니까 급행 완전, 급행 완전 웃긴 것 같아. 급행, 구 호선 급행 또 세 가지, 두, 또 만들어서 또 샛강역 전차하는 버전.
이번 역은 신림, 신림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잠실, 신도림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이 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Sillim. The doors are on your left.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.
근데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.